또 스치고만 지나가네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오늘 고점까지도 갈까요? 아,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고점까지 또 한번 try 해보시죠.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. 아니, 가지 마세요, 형님들. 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, 형님들. 그냥 들어오시지. 왜 자꾸 또 돌아가시려고 그러실까? 아, 쭉쭉 오세요, 형님들. 맛집입니다, 여기. 가시면 안 됩니다. 형님들! 제발 부탁드립니다. 오세요, 오세요. 가지 마세요.